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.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박 실장입니다. 오늘은 부천 소사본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현장 촬영 왔습니다. 내부 평수 36평과 나만 사용할 수 있는 20평이 넘는 대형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고요. 자녀세대 땡처리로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 전화 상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내 집 바로 앞에 공원을 끼고 있어서 산책하시기나 운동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1호선과 서해선이 도보 5분 걸리는 위치로 준비되어 있고요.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현관입니다. 현관 오른쪽으로 신발장 문 3칸으로 거울 시공까지 들어가 있고요. 일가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이렇게 그레이톤에 맞춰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. 주방은 11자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 공간은 탈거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아래 하부장까지 연장되어 있습니다. 옆쪽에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3종 들어가는 냉장고 자리로 잘 짜여져 있고요. 조리대 공간 적지 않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싱크대 자리 위쪽으로 보시면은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. 여기 환기창은 거실 환기창과 마주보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공이 되어 있진 않지만 선택하시면 가스레인지와 인덕션 넣어주신다고 합니다. 주방 안쪽으로 보시면은 주방에 따로 세탁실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. 평소에는 문으로 분리할 수 있게도 준비해 주셨습니다. 코도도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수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시고 여분 공간에 김치냉장고까지 넣으실 수 있는 주방 옆에 세탁실 공간이었습니다. 주방 공간 옆쪽으로는 메인 욕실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. 메인 욕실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인 욕실은 안쪽까지 깊이감이 깊게 준비되어 있고요. 이렇게 샤워 칸막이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물튀김 걱정도 덜 하실 것 같고 샤워하시는 공간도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거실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. 거실 크기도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소파를 기역자로 배치하시고 테이블 놓으셔도 동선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. 반대쪽에 TV 자리 벽은 TV를 100인치 이상도 걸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천장 보시면 오물연 천장으로 잘 준비되어 있고 메인 등 잘 들어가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
환기창은 지금 거실 크기와 맞춰서 크게 잘 준비되어 있고 나만 사용할 수 있는 대형 테라스도 나가실 수 있으십니다. 대형 테라스 나가서 살펴보겠습니다. 나만 사용할 수 있는 대형 테라스 공간 나와봤는데요. 여기는 20평이 넘는 테라스 공간이기 때문에 평소에 큰 테라스 찾으셨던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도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. 공간이 넓어서 충분히 애견이나 우리 아이들도 뛰어놀기 좋으실 것 같고요. 벽도 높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. 바베큐장으로 이용하시거나 빨래 말리시기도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앞쪽에는 공원을 끼고 있기 때문에 view도 너무나도 좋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테라스 공간을 나와서 반대편으로 보시면 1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. 1번 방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 방은 살짝 들어가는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. 이렇게 한 짝짜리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다가 소지품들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1번 방 크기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옆쪽으로 붙박이장이 설치 가능해서 성인 자녀 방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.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1번 방 나오시면은 반대편으로 2번 방과 안방 공간 들어가실 수 있으십니다. 들어가는 길 쪽에 이렇게 또 한 짝짜리 붙박이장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여기다가 물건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옆쪽으로 2번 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자녀분들 방이 모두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방에도 붙박이장 설치가 가능하고요. 짐이 많으신 우리 성인 자녀분들과 거주하시는 고객님들 너무나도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. 2번 방에는 베란다 공간도 같이 이어져 있고요. 여기 베란다 공간에도 코드가 설치되어 있고 안쪽까지 깊이감이 쭉 있고 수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와 건조기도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주방 옆에 따로 세탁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집의 창고나 2번 방의 연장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2번 방 맞은편으로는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. 안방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안방은 바닥을 살짝 다른 톤으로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차분하고 고급진 인테리어 해주신 것 같고요. 옆쪽으로 붙박이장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 부부침대와 파우더룸 여유롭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안방에도 따로 베란다 공간도 이어져 있습니다. 주방 옆에 세탁실 있기 때문에 여기 안방의 베란다 공간도 따로 창고식으로 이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여기 안방에서는 야외 테라스 공간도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부부들만의 티타임 가지시기도 좋으실 것 같고 햇빛이 잘 들어와서 빨래 말리시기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제일 안쪽으로 보시면은 실외기가 설치되어 있지만 여기 공간도 여유가 남기 때문에 우리 집에 보이고 싶지 않는 짐들 정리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베란다 공간 나오셔서 맞은편으로 보시면 부부욕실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. 부부욕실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샤워 시설을 세면대 쪽으로 빼주셨기 때문에 충분히 부부욕실에서도 목욕 가능하실 것 같고요. 변기 위쪽으로 환기창도 들어갔기 때문에 부부욕실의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.